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윤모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뒤쪽에 보이시는 이 하얀 색상의 차량이 보이시나요? 화이트 컬러의 색상, 그리고 세단에서의 화이트 컬러는 굉장히 레어하고 유니크하고 정말 희귀한 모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G80 프레스티지 준비해봤는데 3300cc에 그리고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신차가가 무려 7천만 원에 달했었던 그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기대가 정말 되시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국 최저가의 또 가격으로 판매를 할 거니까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흰 색상의 3.3 프레스티지 G80 모델 18년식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너무나 기다리셨을 차량이 되겠습니다. 꼭 한 번쯤은 타고 싶은 G80의 흰 색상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EQ900은 크기의 부담 때문에, 뭐 K9도 크기 부담 때문에 이미지적으로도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차량 G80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검정색과 흰색이 대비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로 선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간략한 내용을 설명시켜드리면 신차가는 7천만 원, 약 7천만 원 정도 했었던 2018년 등록의 2018년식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고요. 키로수는 안쪽에서 보여드리겠지만 13만 키로를 적산을 했지만 용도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을 저희들 양심카 손을 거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다. 그리고 추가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4륜, 그리고 후석에 있는 옵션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뭐 LED 라이트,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 3.3의 엔진, 세금도 절약하게 타시고 자연흡기 엔진을 통해서 고장날 염려 없으시면서 이렇게 타실 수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으니까요. 제가 외관부터 설명시켜드리니까 꼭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엄청 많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2018년식의 G80, 네, 3.3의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 라이트를 보시게 되면 LED 라이트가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G80 차량들은 대부분의 차량들이 벌브 형태인 차량으로 들어가지만 이번 차량은 LED의 라이트 팩이 추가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을 가져왔고요. 그래서인지 외관의 모습들 정말로 반짝반짝함과 동시에 크롬의 라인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흰 색상과 검정색이 대비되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 센스 패키지가 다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의 할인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깜빡이를 넣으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아래쪽에는 안개등까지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 실제로 가장 아름다운 차량이지 않을까, 그리고 가장 많이들 탐내하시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3.3의 차량인데 엔진은 자연흡기입니다. 고장이 날 염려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휠 같은 경우는 19인치의 크롬 휠, sputtering 휠이기 때문에 진공 상태에서 크롬을 입혀놓는 가장 아름다운 주조 형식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화이트 바디 컬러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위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 선루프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EQ900과 K9에서 볼 수 없었던 파노라마 선루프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금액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리고 잘 없는 차량이 많기 때문에 조금 개성이 있고 내가 원하는 옵션들에 대해서 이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된다는 거 설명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입니다. 뒤쪽도 당연히 LED고요. 마찬가지로 G80 3.3의 H트랙 250만원의 추가 4륜 옵션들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래쪽까지 안개등 굉장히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런 디테일들이 DH랑 G80의 차이들이 뒷범퍼, 앞범퍼에서 차이가 좀 납니다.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가운데 있는 레버를 누르시게 되면 당연스럽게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바깥에서도 이렇게 여실 수도 있겠지만 안쪽에서 이 뭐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트렁크에 짐을 넣을 때 그냥 눌러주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게 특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서도 이렇게 여실 수 있는 부분들이 돼서 조금 편리하게 편리성을 통해서 트렁크도 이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공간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안쪽에 공간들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 나눌 수 있는 섹션들은 없지만 그래도 긴 짐들을 실으실 때 양옆으로 길게 넣으실 수 있는 방법도 차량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흰 색상의 차량이 진짜 너무 예쁘긴 합니다. 보통 뭐 좀 저렴한 거 타실 거면 은색깔이나 실버 색상들 많이 선택하시고 대부분은 검정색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차량 화이트 바디 컬러를 가져왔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모습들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도어 쪽이나 이런 색상들도 특징이 되겠지만 제가 안쪽에서 들어갔을 때의 옵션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외관에서의 아름다움은 조금 뒤로 하고요. 안쪽에 타서 이 차량의 옵션들 하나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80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다가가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puddle 램프 나옵니다. 이 puddle 램프는 프레스티지의 상징과도 같은 옵션이죠. 그래서 이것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을 그대로 보이고 계십니다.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가장 스테디하고 관리하기 쉬우신 검정색 차량의 시트로 가져왔습니다. 자, 외관에서는 하얀색 바디와 검정색의 대비되는 느낌들이 외관에서도의 차이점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썬팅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요, 저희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차량 같은 경우는 이런 방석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는 당연히 들어가지만 안쪽에서 이런 옵션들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완전 무사고의 기준, 흰 색상, 화이트 바디 컬러이기 때문에 제가 진단평가의 기준을 통해서 뭐 당연히 이런 교환들 이런 거 보시는 건 제가 다 알아서 보기 때문에 큰 걱정 염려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장 타시기 편하실 겁니다. 3.3의 엔진이고요. 3.8 같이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연비 효율적인 측면들, 그리고 이 G80이라고 하는 그래도 제네시스가 가져다주는 네임밸류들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타볼 텐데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요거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이렇게 9.2인치 계기판이 들어가는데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walk-in 시트가 쭉 들어가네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품질 보증서, 유리막 코팅도 전부 다 해놨습니다. 물론 엄청나게 고퀄리티, 굉장히 비싼 금액의 유리막 코팅은 아니지만은 그 중고차를 대하는 저희도 양심카의 자세들을 조금 더 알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 대시보드 위쪽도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차량의 소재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쉽게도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키가 하나밖에 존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고 계시면서 차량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봉투가 올려놓고, 자, 이 상태 시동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봉투를 톡 치면 바로 떨어지는 그런 형태이긴 한데 정말 질감 자체는 훌륭하다. 제네시스가 엔진 하나는 이제는 정말 기똥차게 만드는 차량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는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 라이트를 켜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밝은 느낌들 전출해주고요. 라이트를 켜게 되면 조금 더 밝아지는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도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EQ900에서 쓰였던 그 계기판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식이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이런 넘어가는 형태들을 갖추고 있는 이 차량의 계기판 9.2인치로 들어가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전자 보조, 뭐 라이트, 뭐 사운드 이런 것들 전부 다 조절하실 수 있는데 운전하시다가 요걸 잘 건드리시면 그만큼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은 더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조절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연두색과 주황색 그리고 밝기, 휘도의 조절들을 각도 조절까지 전부 다 되는 부분이고요. 반자율주행 쓰시게 되면 차량 간격을 인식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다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자, 키로수는 13만 5,500km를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많이 뛰진 않은 키로수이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 기준 화이트 컬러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내비게이션 화면이나 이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9.2인치로 굉장히 커지는 내비게이션 화면들이 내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터치가 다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메뉴들을 이렇게 상시적으로 보실 수 있다. 그래서 DMB라든지 이런 것들이 쓰실 수 있는데 이 차량 뒷좌석에 모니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DMB의 화면들도 뒤에서는 가능하게 보실 수 있다. 운전 중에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폰 프로젝션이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폰 프로젝션, 휴대폰과 연동해서 이 티맵이라든지 그 다음 카카오맵이라든지 그 화면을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여기 거치하시는 것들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대로 화면에 노출시켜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큰 장점이다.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이런 제네시스의 특징, 그리고 시계가 들어가죠. 공조장치가 풀 오토로 들어가고요. 공기순환 장치가 18년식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18년식의 장점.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미디어 패널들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또 내려가 보실까요? 그러면 약간은 EQ900보다 넓은 공간을 쓰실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휴대폰을 그냥 놓으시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태에서 시동을 끄고 나가셔도 계기판에서 휴대전화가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져 있다라고 하는 알림까지 알려주는 굉장히 똑똑하고 지능적인 차량이 되겠습니다.
닫아놓게 되면 알루미늄의 형태들, 이런 모습들, 크롬의 느낌들이 안쪽에 다 싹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공통적으로 통일된 느낌들을 계속해서 일치하게 보여주면서 실내 이런 상태들도 확실하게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했다라는 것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다 보여드려야 되고요. DIS는 프리미엄 럭셔리 이상부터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이 카메라 버튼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가능하고 현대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휴대전화와의 연동성을 통해서 차량 진단, 위치 공유 이런 것들 전부 다 가능하십니다. 요거는 등록 후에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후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후진 넣게 되면 이렇게 around view 나오죠. 일단 EQ900보다 조금은 더 화면이 크니까 이 차량을 인식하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 확인하실 때 내가 원하는 부위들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밝기 조절이라든지 화면 설정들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내가 익숙한 그런 차량의 화질들을 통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당연히 드라이브 놓으시게 되면 전방 카메라 나오죠. 이런 것들까지 이 차량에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 차량 잘 못 보셨을 텐데 준비해드린 완전 풀옵션의 차량이 되겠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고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이번 차량 보실 텐데 제가 뒷좌석의 옵션들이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왜 7천만 원이라는 G80의 가격이 형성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뒤로 와서 문을 열어볼 텐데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소프트 네, 드는 것 같으시죠? 조금 더 빠른 모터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 자, 문을 열어보시게 되면 뒤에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수동 커튼이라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고장 안 난다는 점을 유추해보면 사실 수동만하게 관리가 편한 차량들이 없습니다. 특히나 뒷좌석에 아이들을 태우시는 분들은 이거 전동이면 고장 나기 십상입니다. 그리고 또 비싸기 때문에 이 수동으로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안쪽에 시트 깨끗합니다. 저희들 깨끗한 거를 계속 말씀드리면 민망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도 그런 차량의 상태를 가져오기도 하고요. 받았을 때 중고차이기 때문에 기분 또한 남달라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이런 발판 쪽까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는 실내 상태들을 보실 수가 있겠다. 그리고 안쪽에 타서 제가 공간들을 말씀드리겠는데 물론 EQ900보다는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닙니다만 실제로 폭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쪽에 타셨을 때, 그리고 가운데 있는 armrest가 조금 얇아서 그런지 약간은 더 편한 공간들이 마련됩니다. 조금 높았으면은 확실히 좀 무거운 느낌들이 있었을 텐데 G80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캐주얼하게 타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모습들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뒤에는 가장 큰 특징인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워를 켜보게 되면 양쪽의 모니터를 전부 다 쓰실 수 있게 파워가 들어가고요. 위쪽에는 항상 계속해서 뜨문뜨문 보이지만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armrest의 옵션들 말씀드리면 이 컴포트 시트까지 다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열선 이렇게 트시면 굉장히 따뜻한 뒷좌석의 느낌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앞좌석에 있는 시트를 움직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프론트에 있는 걸 이렇게 누르시면 조절이 다 되고요. 그리고 리어 같은 경우에는 내 방석을 이렇게 꺼냈다 옆에다 이렇게, 근데 6대4로 조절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조절되기 때문에 여기는 따로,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시트는 따로 이렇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쓰실 수 있는 버튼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누우실 수 있는 공간을 연출된다는 G80만큼이나 요거 아마 옵션이 있는 거 잘 없을 겁니다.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차량을 그대로 갖춰놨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누우실 수 있는 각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이렇게 각도가 굽 눕지 않더라도 각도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니까요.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armrest를 들어보시면 USB 차지, 12V 시거잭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차량으로 DIS까지 조절됩니다. 자, 모니터의 버튼, 파워 버튼은 여기 두 개 있기 때문에 쓰시면 되겠고요. 자, 뒤로 보시게 되면 똑같이 커튼 있죠. 리어 커튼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고, 반대편은 마찬가지로 수동 커튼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밝게 형성되어 있는 차량 EQ900이 아닌 G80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ambient light도 쭉 들어가 있는 거 보시죠? 그래서 약간 고품격의 G80 원하시는 분들은 한 대밖에 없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셨습니까? 양심카에서 준비해드린 이 희귀한 매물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저희도 양심카의 매물은요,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 내용에 대한 파악들, 그리고 중간에 들어가는 알선 수수료들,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조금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에 올라가는 저희 번호 아시죠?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상담을 알맞게 해드리겠고요. 오늘 이 가져왔던 차량 같은 경우는 G80의 프레스티지입니다. 무려 프레스티지의 신차가 7천만 원의 옵션이었는데, 완전 무사고의 기준들, 그리고 화이트 컬러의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하신다면, 그리고 또 위기의 등급에 있는 차량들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이렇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보여드린 이번 차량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심카에서는요, 이번 차량 판매하는 가격을 2,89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식의 차량 2,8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얼른 빨리 연락 주시고요. 흰 색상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이 빨리빨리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연락 빨리 주시면은 조금 더 좋은 차량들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저희도 엔진오일 교환과 그리고 탁송까지 전부 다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들 가지고 있는 차량들 신뢰성을 바탕으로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인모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